왜요, 갑자기?
네.
<laughs>
<laughs>
맥그르님이랑 저랑은 글래디에이터 되게 감정적으로 골랐고, 네,
그쵸.
네, 네, 그런 거죠. 네.
저는 좀 더 차갑게 이성적으로 경기
네, 이성적으로 고르셨는데
네.
시작했습니다.
과연 누가 이길까요?
<laughs>
은둔 선수는 원거리에서 편전만 노리면서 일단 기회를 볼 거고요.
먼저 지금 적극적으로 다가가죠.
쉔우 선수는 방패를 든 상태에서 어떻게든 압박하면서 거리를
네.
그렇죠.
좁히겠죠. 네.
벽으로 계속 몰고 가면서 방패 진공 전창까지
네. 아, 기절!
넉다운.
이어지면서 콤보 세게 들어갑니다.
잡기 들어가겠죠? 네, 잡기 연잡.
지금 다 이어가나요?
회가 황상까지 들어가고요.
야, 글래디에이터도 이게 풀 콤보 들어가니까 지금 피해량이,
네.
무서워요,
예.
이거 은둔 선수는 무조건 붙어야 됩니다.
피해량이. <laughs> 네, 근은둔 선수.
무조건 붙어야 돼요.
자, 1분 30초.
잡기 아, 붉은 달.
붉은 달.
아, 쉔우 선수 이렇게 되면 은둔 선수 일단 빠져줘야 될 것 같거든요.
야,
아,
방패를
또
잡기 쿨이 돌아왔기 때문에
뚫기가 어렵습니다.
잡혔어요.
네, 황상까지 돌진으로 빠지겠죠?
근은둔 선수. 지금 붉은 달
아, 이거 붉은 달 들어갔어요?
지금
말리양 계약까지
넘어지죠?
CC.
계약까지
네, 넉다운.
들어가고요. 붉은 달 후퇴배기
붉은 달 한 번 더. 쉔우 선수 쫓아가고 있죠.
쉔우
회피기 충분히 써주죠.
지금
은둔
선수, 네.
네,
선수.
체력
네,
근은둔 선수 우선
반 정도
쉔우 선수.
조금 도망가고 있죠.
남은 상태.
네, 그렇죠.
잡기가 없기 때문에 쉔우 선수 적극적으로 못 들어갔는데, 자, 누가 과연 먼저 선제 공격을 할 수 있을까요?
체력이 유리하기 때문에
1분 초과했습니다.
은둔 선수는 거리를 벌리겠죠. 네, 쉔우 선수 압박하고요. 편전, 편전.
편전 방패가 열렸죠.
네,
잡기 실패했어요.
잡기 실패 들어가야 됩니다. 은둔 선수
잡기 실패했어요.
실패했어요.
들어가겠죠?
잡기 놓치면은 이때가 기회죠.
오히려 쉔우 선수가 역시 쌍남자 <laughs> 스타일로 너무 잘 들어가주고 있어요.
진짜 예, 이 경기가 진짜 이게, 지금 공격 성공했죠.
아, 기절. 이렇게 콤보가 들어가겠네요.
야, 마무리 이어집니다.
황상까지. 네, 이렇게 끝나네요.
네, 이번 판은 쉔우 선수 글래디에이터가 가져갔습니다.
네.
네.
근은둔 선수, 그러니까 진짜 노이베라님께서 <laughs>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야차 잡기만 봐서 그랬는데 <laughs> 글래디에이터도 잡고 콤보 다 들어가니까 그 체력이 반 정도는 충분히 깎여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근데 또 그쵸, 글래디에이터가 먼저 또 야차가 나온 클래스이기 때문에 잡기의 원조 클래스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침착하게 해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잡기 원조 맛집 같은 그런 느낌이죠.
아, 그러게요. 네.
맞아요.
네.
<laughs>
역시 원래 원조가 또
<laughs>
네,
우리 원조
네,
원조.
좋아하잖아요. 원조.
네, 네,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네.
글래디에이터 잡기도 확실히 매운맛이에요.
네.
네.
맞아요. 그런 글래디에이터만의 또 특별한 특색 있는 잡기가 있는데요. 다음 매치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근은둔 선수 이번에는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경기 보시죠. 어쩌면은요, 또 근은둔 선수가 전략적으로 이번 판 한 번 준 걸 수도 있어요.
네,
<laughs>
아, 그럼요.
그렇죠.
방심하게.
맞아요. <laughs> 어떻게 플레이하나. 자, 2분 경기 시작했습니다.
네.
은둔 선수는 편전 잘 노리겠죠? 네, 편전 노리고요.
편전하면서 거리를 계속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붉은 달 뺐고요.
붉은 달 피해주고요.
쉔우 선수. 잡기 빠진 것 같은데요, 지금?
조금, 아, 근데 지금 벽으로 몰려가지고, 아, 기절까지 이번에도 데미지 세게 들어가겠는데요.
돌진! 아, 기절! 아, 풀콤보 들어가겠네요. 회가. 황상, 지강 뒤에 잡기.
잡기까지 이어지겠죠.
아, 잡기가 아까 빠진 게 맞네요.
잡기
잡기 빠져가지고 도망가는 모습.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래도 반피를 깎았네요, 역시.
지금 벽에서 근은둔 선수가 좀 도망을 가야 될 텐데요.
1분 30초.
그렇죠. 아, 쉔우 선수가
야, 쉔우 선수 자, 콤보 이어집니다.
붉은 달을 너무 잘
여기서 넘어뜨리고
오, 또 넘어뜨렸어요.
회피해주고 있어요.
CC 걸고
네, 이렇게
잡기까지
넉다운.
되면 끝날 것 같습니다.
이어지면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네.
마무리
아, 네,
야, 이게
됐습니다.
마무리됐습니다.
글래디를 플레이하고 있는 쉔우 선수가 붉은 달 스킬을 너무 완벽하게,
네. 너무 잘 알고 있네요.
네, 맞아요.
네, 와, 정말 대단합니다.
근은둔 선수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네네, 그렇죠.
네.
붉은 달 원래 맞아주는데 다른, 네, 그런데 역시, 네,
네.
역시 사실 이제 잡기 불가 클래스들이랑도 글래디에이터 많이 상대를 해봤을 것 같고요. 또 근데 그만큼 근은둔 선수도 다른 조금 약간 불리할 수 있는 클래스들과도 많이 저는 대적을 해봤을 거라고 상대를 해봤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7판 그리고 4선승이죠.
네, 그렇죠. 네네,
지금 아직 2점 차이고요.
네네,
쉔우 선수가 계속해서 기세를 가져갈지 아니면은 근은둔 선수가 이제 그 기세를 막아내고 꺾어내서 점수 가져오고 또 승리를 이어갈지 궁금합니다. 근은둔 선수 이번에는 쉔우 선수의 이제 전략을 조금 아실 것 같은데 다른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해요. 자, 이제 세 번째 라운드 보여주시죠.
네,
아, 궁금합니다.
네, 그렇죠.
이거 지금 어떻게 될지 근은둔 선수가 이번에 막아낼지.
근은둔 선수가 그래도 쉽게 무너질 선수가 절대
아니에요,
그렇죠.
아니거든요.
아니에요.
맞습니다.
네, 이번 아마 새로운 생각으로 새로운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붉은 달 피하고
아, 역시 또
야, 붉은
잡기. 와,
잡기.
달
이거 보세요.
아이고.
정말 정말 깔끔한.
회피하고 나서 네, 너무 정확한 타이밍에 잡기를 쓰죠.
네.
네, 아까 같은 경우에도 두 번 잡기 시전하니까 사실 금방 끝났거든요.
네,
아, 붉은 달 이렇게 방패를 들고 있을 때 붉은 달을 난사해가지고 맞추기는 아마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거든요.
네, 맞습니다.
저 방패를 먼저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 텐데요.
편전, 아, 편전 들어갔죠?
펜전 실패했고, 아, 붉은 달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죠? 말리앙 계약까지 들어가죠.
네, 콤보 들어가면서
일단 빠져줘야 됩니다. 은둔 선수.
네, 체력 많이 깎아냈어요. 1분 20초.
붉은 달 후퇴백이 빠져주려고 하는데 쉔우 선수가 안 놔주죠?
자, 이렇게 계속 잡기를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근은둔 선수.
아, 기절 들어갔어요.
아, 오, 피했어요.
아, 저항 떴나봐요.
피했어요.
피했어요.
저항. 이렇게 되면
피하면서 각수 이어서 콤보 또 들어갑니다.
피했어요.
계약까지 풀 콤보 들어갑니다.
야, 지금 벽에 몰려 있으면 안 돼요.
붉은 달,
좀 도망갈 거리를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아, 파웨로 잘 버텨주고요.
네, 1분 남았습니다.
거리를 벌리고 편전 쓰겠죠. 편전으로
쉔우
압박 들어가나요?
천천히 기회를 보겠죠? 네네.
HP 역시 과감해요. 제가 HP 없는데 싸워야 되거든요.
붉은 달 빠졌죠? 쉔우 선수 들어가야 됩니다.
싸워야
기절이 안 걸려.
지금 쉔우 선수,
되거든요. 오, 깨지면서 방패 깨지면서 판도를 바꾸는 붉은 달.
아, 이렇게 방패 깨지면서 이렇게 끝납니다. 네. 나
네, 정말, 네, 맞습니다.
역시 네.
판도를 바꾸는 붉은 달.
네.
근은둔 선수가 첫 번째 승리 만들어냈네요.
이대로 네, 이대로 절대 안 물러서죠. 근은둔 선수도.
역시 맞아요.
네.
근은둔 선수가 아까 해잔네 선수랑 이거 경기를 했을 때도 우리 좀 긴가민가 했어요.
네.
근은둔 선수 그만큼 굉장히 실력 있고요. 또 쉽게 물러서지 않는 선수기 때문에요. 이번에 처음에 2점을 내줬어도 지금 다시 내가 누구냐, 근은둔이다.
네. 네.
<laughs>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또 빠르게 빠르게 경기 준비가 완료가 됐거든요. 이번 경기 이 부분이 이제 궁금해져요. 근은둔 선수가 동점을 만들어낼지 쉔우 선수가 계속 승기를 가져갈지. 자, 경기 바로 보시죠. 네.
근은둔 선수 과연 여기서 라운드를 잡고 역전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근데 가져가면 너무 재밌어지는
그러니까요.
네.
네네, 그렇죠.
거지 이제. 그쵸?
동료를 만들게 되면
<laughs> 맞아요.
근은둔 선수 지금 느낌 있거든요. 지금 살아나고 있어요.
경기 시작했어요.
좀 몸이 이제 좀 풀린 것 같죠? 지금
네.
방패 압박.
자,
거리 너무 무리하지
네. 거리
들어가고
않고요.
좁혀졌고요.
붉은 달 피해주고 잡기 조심해야 됩니다.
붉은 달 쉔우 선수 잘 피해주고 돌진 찌르기 잡기 걸렸어요.
잡기, 잡기
네.
잡혔어요.
잡혔어요.
이 정도는 은둔 선수는 버틸만 합니다.
네. 이 정도 HP 많이 잃지 않았고요.
네. 다음이 중요하거든요.
쉔우 선수 도망가고 또 이제
쉔우 선수 버텨주면서 아우, 쉔우 선수 물러서지 않아요 지금.
오, 지금 넘어졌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파이로 넘어지고요.
넘어지면서 콤보.
계약까지 들어가고 아, 카운터 잡기.
아, 근데 지금 잡기까지
잡아냈어요.
네. 연잡 들어가고 항상 회각까지.
아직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아직 괜찮습니다.
지금 1분 20초 정도 남은 상태에서 근은둔 선수 체력이 반 이상 깎였습니다.
네.
근은둔 선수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움직여야 됩니다.
맞아요.
아, 이게
근데
아,
침착합니다. 진짜
잡혔어요.
잡기
침착해요.
<laughs> 지금 아직은 괜찮아요.
잡혀서 지금 HP 많이 잃고 아직 괜찮아요. 아직 설 수 있어요. 네.
1분도 좀 더 남았습니다.
역시 어려운 싸움이긴 한데 콤보를 넣으면서 네.
말리양 들어가고 계약까지. 이 다음이 중요하거든요.
따라가고 있어요. 따라가고 있어요.
여기서 어떻게 붉은 달 버텨줘요.
만들어내나요?
차이 이 정도 차이 쉽지 않아
후퇴배기 하회 여기서 붉은
잡히면 안 돼요, 이제.
보이는데 한 번 더 붉은
달 이렇게 되면 말리양 계약까지
HP 역전이 가능할까?
네. 넉다운 시켰고요.
자,
역전시켰어요.
네, 역전은 시켰어요, 체력적으로. 근데 1분 넘었습니다.
네, 쉔우 선수 아, 여기서 기절
쉐누가 잡기 이어지고 네.
안전하게 지금 들어간 거예요. 잡기로.
맞아요.
아, 마무리 안 됩니다.
마무리가 될까요? 마무리, 예,
이거 안 돼요. 은둔 선수.
피했어요.
네.
역시 한방
지금 체력 비슷해요.
은둔 선수 따라가죠.
싸움, 한방 싸움.
잡기가 빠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들어가야 됩니다. 붉은 달.
오, 붉은 달,
어떻게?
아, 붉은 달 나이스.
아!
야!
붉은 달!
붉은 달.
이렇게 되면서 게임이
다시
네, 이렇게 재밌어졌습니다.
재밌어지네요. 네, 네.
다시 2대2 동점 만들어냈고요.
한번 동점으로.
참 제가 개인적으로 사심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제가 나이스를 그랬거든요.
네.
이게 경기를 좀 더 많이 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네.
2대2가 되기를 바랬습니다.
맞아요.
제가 사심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너무 재밌기 때문에 이게 진짜 경기가 이어지는 게 저희로서는 더 신이 나고 더 즐겁거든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제 생각에는 모험가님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재밌는 경기일수록 더 오래 보고 아껴보고 싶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지금 근은둔 선수랑 쉔우 선수가 방송을 아시네요.
네.
<laughs> 역시.
<laughs> 2점 동점 만들어냈고요.
아.
쫄깃쫄깃하게 지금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역전이 될지 반격이 될지 이번 이제 5번째 라운드죠.
<laughs> 네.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한데요. 동점일 때가 이제 다시 사실은 이거는 0대 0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부터 시작이죠.
네.
네.
다시 시작을 했고 이제 근은둔 선수와 쉔우 선수, 쉔우 선수는 초반에 2점을 가져갔고 근은둔 선수 후반에 2점 가져왔습니다.
네.
이어갈지 아니면 쉔우 선수 초반에 그 기세를 다시 가져올지 궁금합니다.
네.
아, 설화 대 글래디에이터 이렇게 저희가 또 아까 초반에 나는 이럴 것 같다, 뭐 감정적으로는 이럴 것 같다라고 했지만 결국은 이거를 컨트롤 해주시는 모험가님의 그 기술과 기술력에 <laughs> 달렸어요.
네. 네. <laughs>
실력 두 분 다 어마어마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엄청난 경기 3위 결정전 경기 또 시작이 됐거든요. 네, 다섯 번째 라운드 바로 보시죠.
지금 근은둔 선수는 거의 다 왔다.
궁금해요.
이제
거의 다 왔다.
그쵸.
이대로 이어가겠다.
무게추는 예, 동일하다 말씀드릴 수 있어요.
쉔우 선수는 막아내겠다.
주도권을 잡았다 이런 마인드로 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2분 시작했습니다.
아, 먼저 적극적으로 붉은 달.
붉은 달. 붉은 달 걸렸거든요. 넘어졌죠?
아, 이번에 먼저 선제 공격 성공했습니다.
계약까지 들어가고 붉은 달 다시, 아, 이걸 잡네요.
아, 잡기.
역시 쉔우 선수 놓치지 않죠?
쉔우 선수 침착하게.
항상 회각까지 깔끔하게 넣어주고요.
근은둔 선수 좀 침착하게 할 필요가 있죠.
쉔우 선수 빠지는 걸 놓치지 않죠.
맞아요.
은둔 선수 봐주지 않습니다. 쉔우 선수 잠시 이제 빠져주고 잡기 빠졌어요.
어우, 잡기 빠졌어요. 잡기
오!
이게 붉은 달
빠졌어요. 너무 붉은 달 넘어지고.
1분 30초
말리안까지 들어가고 계약까지 붉은 달 버텨주고요.
아, 붉은 달 노려봤는데
빠졌습니다. 네.
하회
막혔습니다.
쉔우 선수 버텨줘야 돼요.
후퇴배기 한번 쓸 것 같고요. 아, 일단 그냥 쉔우 선수가 좀 천천히 하네요.
자, 서로 다시 거리를 벌려서 예. 네.
네. 또
무리하지 않고.
아직 괜찮아요, 쉔우 선수.
다시 계획대로.
네, 아직은 괜찮습니다. 아, 붉은 달에 넘어지고요.
방패 깨지면서 방패 열리면서
말리앙
붉은 달
콤보, 예.
계약까지.
무서워요.
네.
진짜 오!
아, 은둔 선수 지금
야, 한번 넘어지면서
아,
손이 풀린 것 같습니다.
마무리가 그대로
아, 손
넘어갔습니다.
됩니다.
제대로 풀렸네요. 각성한 것
네.
네, 지금
같습니다 지금. 아, 이렇게 쉔우님이 조금 말리신 것 같은데.
와우. 네.
근은둔 선수가 계속해서 승리를 이어가고 있어요.
아, 네네. 네네네.
승리를 이어가는 것도 이제 경기를 가져가는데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네.
괜히 그러한 기세라는 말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붉은 달, 그 글래디에이터의 잡아매치기가 좀 상당한 것처럼 지금 설화의 저 붉은 달 은근히 무섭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게 근접전에서의 최강 스킬이라고 평가받고 있죠.
네. 그리고 사실 다시 한번 이제 보면은 초반에는 쉔우 선수가 매번 초반에 조금 기선제압을 하면서 잡아냈는데 이번 매치 같은 경우는 근은둔 선수가 먼저 들어갔어요.
네.
물론 끝까지 성공하지 못했지만 잡히긴 했지만 그래도 좀 더 저돌적으로 들어간 걸 보니까 그 기세를 좀 이어가려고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자, 이번 매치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더 중요해지는 거죠.
네.
아까 좀 재밌었으면 이번에는 정말 이번에 근은둔 선수가 이기면
네.
네. 그럼 확정되죠.
3위가 되는 거고요.
네.
이번에 쉔우가 정말 그걸 막아서서 반격을 해서 다시 한번 동점을 만들어내고 우리가 원하는 <laughs> 그
네.
<laughs>
속으로.
즐거운 매치, 숨막히는 매치가 <laughs>
네. <laughs>
네네.
될지 궁금해요.
자, 이번 매치 많은 모험가님들께서도 너무너무 궁금할 것 같은데요. 경기가 준비가 됐다고 하거든요. 자, 7판 4선승, 근데 여섯 번째 라운드죠.
네.
누가 3위가 될지 궁금합니다. 바로 경기 보시죠. 근은둔 선수, 쉔우 선수. 아, 이번 경기 꼭 이겨야겠습니다. 두 분 모두.
네. 쉔우 선수는 마음 잘 추스리고 멘탈 잡고 지금 싸워야 됩니다.
네.
쉔우 선수는 근데 항상 그래도
일단 잡기가
예,
침착해요.
빠졌고요.
네, 침착하게
쉔우 선수 일단 버텨야죠. 잡기 빠져있는 상태.
붉은 달 다 버텨냈습니다. 한 번 더 붉은 달.
아, 돌지, 경직과 기절을 다 막아내고 있어요.
아,
은둔 선수.
근은둔 선수 각성했죠.
네, 지금 각성한 상태입니다. 지금 제가 볼 때는.
그래도 3위 해야지 이런 생각으로 지금.
아, 쉔우 선수 좀 더 재정비하고 들어갈 필요가 있어 보여요. 아, 잡기 성공!
그래도 잡아매쳤는데 아마
아, 1분 30초.
아, 이게 큰 딜이 나오지 않는 콤보기 때문에.
예, 피해량이 높지가 않아요.
네.
좀 아쉬운 점이죠.
네, 맞습니다.
붉은 달은 계속 피해주고요. 붉은 달 계속 의식하고 있거든요.
어떻게든.
쉔우 선수.
그러니까요.
방패가
쉔우 선수 지금 기절 안 걸렸어요. 이러면 또 은둔 선수, 아, 기절!
지금 넘어지나요?
비슷하게,
아, 기절이 지금 저항이 있던 것 같습니다.
아, 넘어지지 않고 근은둔 선수.
네.
네, 지금
붉은 달.
쉔우 도망가야죠.
쉔우 선수 일단 빠져주고 다시 붙었죠?
오, 먼 저돌적으로 들어가는데,
붉은 달
그러니까요. 쌍남자 스타일로 지금 다 달려가서 잡았죠?
잡아매치는데, 근데 지금
1분
자, 이게 딜이 이 다음이
피해량이 아마 높지 않은 것 같아요.
잡아매쳤고요.
중요하거든요.
그래도 따라잡고 있어요.
예.
여기서 돌진으로 잘 빠졌어요. 잘 빠졌습니다.
아, 시간이 지속될수록 쉔우 선수한테 유리합니다.
네. 네. 쉔우 선수 많이, 아, 여기서 넉백.
아, 지금 열렸는데, 예, 무리하지 않았죠.
아, 은둔 선수 무리하지 않네요. 무리하지 않습니다. 네. 어떻게든 기절 한번 넣어야 되거든요. 아,
네,
네.
잡기 빠지고요.
맞아요. 근데 침착하게 해줘야 됩니다. 두 선수 다.
도망가면서 와, 돌진이 가면서 회전 가르기까지.
기절 걸렸죠? 회가, 항상,
여기서 HP 얼마나 뺄 수 있을까요?
아, 넘어졌고요.
지강, 2회 잡기가
잡기가 없죠.
마무리가 될까요?
쿨이 아직 안 돌았어요.
체력
야,
일단은.
비슷해요.
네.
30초.
30초 남은 상황.
여기서 쉔우 선수 무리하지 않고, 예, 깔끔하게 빠져줬죠?
도망가면서 지금 근은둔 선수가 조금 저돌적으로 들어오고 있죠.
그러니까요. 네.
아, 조심해야 됩니다.
아, 이 수싸움, 이 심리전이 너무 지금 이 한
야,
20초 들어갔어요.
번에서, 네, 누가 먼저 공격 흘리고 반격을 할
두 가문 CC 한방 싸움이거든요.
맞아요.
것인지.
이제 한 방입니다.
잡기 빠졌고요. 아, 이렇게 돼서 붉은 달로
아, 근은둔 선수 마무리.
근은둔 선수가
다운시키면서 끝납니다.
네,
네, 이번 판
아, 네, 이렇게.
아,
승리 가져가면서 우리 근은둔 선수 4대2 만들어냈고요.
네.
7판 4선승인 것처럼 우리 근은둔 선수가
네.
3위로 결정이 됐습니다. 와, 제 예상이 맞았네요?
네,
<laughs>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제가 다 틀리고 있죠, 저는.
<laughs>
<laughs>
네,
와, 네, 이제 경기 결과 보시죠.
네.
아, 근은둔 선수 4, 쉔우 선수 2.
야,
아, 이거 좀 숨막히는 경기였어요.
네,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분들께서 이런 3위 결정전 혹은 3, 4위전이 또 결승전만큼 진짜 손에 땀을 쥐게 하거든요.
네. 그쵸.
오늘도 역시 예상과 예상과 맞아 떨어졌습니다. 진짜 모두가 숨죽였고요. 모든 선수들 지금 정말 두 선수 모두 너무너무 고생을 하셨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 근은둔 선수가 3위, 자 이제 동메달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은둔 선수가 라운드 3부터 라운드를 가져오면서 그때 그 승리가 시사하는 바가 크죠.
네.
네,
맞아요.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보여준 과감함, 결단력 이런 것들이 결국은 3위라는 결과를 만들어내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또 제가 봤을 때는요, 초반에 점수를 좀 1점도 아니고 2점까지 뺏기면은 그래도 약간 멘탈이 흔들릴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네. 네네.
근은둔 선수는 참 멘탈을 잘 잡고 끝까지 이어나가는 선수 같아요.
이게 바로 이제 수준 높은 선수들의 경기력이 아닌가. 그리고 쉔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다소 조금 방심하지 않았나 싶거든요. 2승을 먼저 하고 나서 내리 이제 지게 됐거든요.
아, 그쵸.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은둔 선수가 각성했다, 이런 평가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초반에 내가 점수 가져갔으니까 이대로 하면 되겠다라고 조금 생각을 쉽게 한 것 같다.
그렇죠. 네네. 다소 방심하지 않았나.
그때마다 그쵸.
네.
다른 플레이랑 다른 전략을 가져갔어야 됐는데, 네, 이제 3위전은 마무리가 됐고요.
네.
이제 결승전 대진표도 봐야겠죠. 보여주시죠.